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신 주님, 저희들이 언제나 기도하는 학촌전도자 채널 저와 구독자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만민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주님 오심을 사모합니다. 주님 오심을 고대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영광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을 더욱 사랑하다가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촌전도자 채널을 축복하여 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이들이 주를 더욱 사랑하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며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계명을 실천하는, 순종하는, 지키며 행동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저희들을 통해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